오늘은 12월 2일이고 앞으로 뜨개와 그리고 수선 관련한 업을 배워서, 아니, 관련한 걸 배워서 뜨개질이랑 수선을 배워서 업으로 삼아보려고 하는데 그 기록을 매일은 못하겠지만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최근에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았, 하고 싶은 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하고 싶은 게 많았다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떤 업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엄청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목공도 하고 싶기도 했고 서비스 기획이나 IT 관련된 일도 하고 싶었는데 최근에 한 6개월 전부터 다시 뜨개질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제가 바느질을 하게 되면서 시작을 한 건데 이걸 만약에 6개월 정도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진짜 이걸로 뭔가를 해보겠다고 다짐을 했었어요. 6개월 전에. 근데 6개월이 벌써 지났고 더 깊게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보그 수업을 등록을 해서 내일부터 다니기 시작할 거고, 그리고 재봉틀도 배우고 싶어서 그것도 수업을 등록했습니다. 그럼 거의 지금 동시에 시작하게 되는 건데 12월 초, 재봉틀 수업은 12월 초부터 1월 말 정도까지 듣고 보그 수업은 일단 입문반부터 듣는 거니까 6개월 과정을 듣는 거죠. 그리고 지금 생각으로는 강사과까지는 확실히 쭉 따고 싶다는 생각이 있고, 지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그때 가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뜨개질이 취미로 많이 접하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직업이라고 인식하지 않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저조차도 어쩌면 예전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취미에 가깝다고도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취미로 하고 있다 보면은 이게 다 엄청난 일인데 대단한 업이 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는 해보는 사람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뜨개는 할 수 있는 게 많고, 뜨개를 시작해서 뜨개뿐만 아니라 뜨개 관련, 그러니까 뜨개와 함께 엮어서 약간 섞어서 할 수 있는 일이 진짜 재미난 걸 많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업으로 삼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뜨개 관련 직업을, 뜨개나 뭐 수선 관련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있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영상이 많이 없고, 뜨개질은 사실 어떤 편을 뜨는 법 영상이 더 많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게 되었는지 아니면 요새는 어떤 뭐 분위기인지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서 언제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천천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마 한 1월달 정도 되면은 보구 수업도 한 4주 정도를 들었을 테고 재봉틀 수업도 한 3, 4주, 4주 정도 들었을 테니까 아마 그때쯤 영상이 처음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꾸준히 공부하고 배우는 거는 열심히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한다 못한다 보다 손이 조금 빠른 편이기도 하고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제 적성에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어떤 업무보다. 그리고 나중에 공방을 차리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어떤 회사에 소속되지 않고 회사를 가지 않아도 내 스스로 소속을 만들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있던 차였는데, 뜨개질을 하면 조금 더 뭐랄까 그 방향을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제대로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혼자 말하는 건 어려워. 횡설수설이야. 아무튼 한 달 뒤에 또 잘하고 있겠지. 이미 잘했다.